안녕하세요, 찰리입니다. 유기견을 임보해 주시는 분들도 요즘에 많이 계시고, 그리고 유기견을 입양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. 저희 찰리도 유기견 입양센터에서 데려온 아이예요. 그런데 유기견을 입양할 때 주의해야 할 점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거든요. 저희 찰리 얘기를 먼저 해보자면요. 찰리는 유기견 입양센터에서 1년 정도 생활을 했고요. 그 안에 있으면서 입양이 2번이나 됐었어요. 그런데 2번 다 파양을 당했어요. 그 이유는 물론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저희가 세 번째로 데려왔을 때 찰리의 상태를 보고 판단을 해보자면 찰리가 여러 번의 입양과 파양을 반복하면서 물론 후천적으로 생긴 그런 거일 수도 있지만, 아니면 또 원래도 조금 성격이 예민할 수 있어요. 그런데 아마 먼저 좀 급하게 새로 입양하신 분이 다가가려고 했을 거예요. 그래서 찰리가 거부 반응을 보였다거나 아니면 오히려 더 예민한 반응을 보여서 그게 이렇게 잘 맞지가 않아서 결국은 파양이 됐던 것 같아요. 사실 지금 생각해 보면은 제가 찰리 입양이 2번이나 됐는데 2번 다 파양됐다는 얘기를 듣고 너무 참 마음이 아프면서도 한편으로는 그 입양을 하셨던 분들이 조금 내심 원망스러운 마음이 있었거든요. 근데요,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그게 정말 유기견을 입양한다는 거는 정말 좋은 마음으로 하셨을 거 아니에요. 그런데 파양을 했다라는 거는 분명히 다 이유가 있었을 거예요. 그래서 유기견을 입양할 때 반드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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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드시 아셔야 되는 내용이 있어요. 물론 개들마다 다 성격이 다르지만 처음에는요, 무조건, 무조건 유기견을 입양해서 데려오셨을 때는 절대 먼저 다가가지 말아야 합니다. 이거는요, 정말 어떤 강아지나 다 시간이 필요한 문제예요. 그런데 이게 아무래도 유기견이다 보면 얘가 좀 안쓰럽기도 하고 빨리 우리 가족이 되었으면 좋겠고 하니까 좀 급한 마음이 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먼저 이렇게 어이구 뭐 누구야 이렇게 괜찮아 여기 이제 너희 집이야 라고 하면서 먼저 다가가는 행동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런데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. 유기견을 입양하셨을 때는 그 강아지가 먼저 나에게 다가올 때까지 그게 일주일이 됐든 2주일이 됐든 한 달이 됐든 그냥 기다려 주셔야 돼요.
저희 찰리 처음에 입양했을 때 저희가 한 일주일 정도 기다린 것 같아요. 일주일 정도는 그냥 제가 팁을 드릴게요. 1주에서 2주 동안 어떻게 하시냐면요. 그냥 집에 있으면서 그냥 밥이나 주고 <laughs> 물이나 갈아주고 그냥 정말 그냥 여기 있으려니 하고 그냥 두시고요. 만지려고도 하지 마시고 누구야 이렇게 부르지도 마시고 그냥 놔두세요. 그냥 놔두고 집안 냄새 맡으라고 놔두셨다가 대신 꼭 해주셔야 될 거는 산책 노예가 되어야 합니다. 그냥 묵묵히 산책 노예가 되어주는 거죠. 물론 이거는 산책을 두려워하거나 막 이렇게 무서워하거나 이런 애들은 예외예요. 그렇게 할 때 가장 빨리 그 친구의 마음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고, 물론 저희 찰리는 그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실외 배변만 <laughs> 하는 애가 됐어요. 그래서 정말 정말 레알 산책 노예가 되어버렸는데, 어쨌든 그런 식으로 먼저 접촉을 하지 않는 방법으로 이 친구와 친해지는 방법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처음에 분명히 이 아이가 우리 집이 낯설어서 특히 밤이 되면 굉장히 예민해질 거예요. 밤이 아니더라도 바깥에 온갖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짖는다거나 여러 가지 불안해 보이는 행동을 할 거거든요. 그래서 웬만하면 그냥 얘가 현관 근처에서 막 경계하면서 거기에 그냥 엎드려서 잔다, 아니면 거실에서 잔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 그냥 이불 깔고 같이 누워서 주무세요. 그렇게 며칠만 해주시면 그게 하루하루 조금씩 조금씩 괜찮아질 거거든요. 그래서 분명히 기억하셔야 될 거는 유기견은요, 다른 정말 그냥 어릴 때부터 새끼에게 제대로 교육받고 정말 따뜻한 가정에서 자란 아이와 다르다는 거를 일단 먼저 인정을 하셔야 되고, 그래서 얘가 다른 애들보다 좀 더 예민하고 좀 더 이렇게 지금 당시에는 문제 행동으로 보일 수 있는 그런 행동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기억을 하시고 그거를 받아들이고 그거를 교육해 주기 위해서 노력을 해주셔야 돼요. 좀 시간적인 여유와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우리 입양한 아이를 대하신다면 분명히 매일매일 좋아지는 모습을 보실 수 있게 될 거고요. 그리고 저희 찰리처럼 너무너무 예쁜 우리 반려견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정말 모든 입양된 아이들이 정말 파양되지 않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요. 버려지는 아이들이 많은데 정말 어렵게 입양이 된 아이들까지 파양이 되면 안 되겠죠. 그래서 오늘은 저의 작은 경험이지만 유기견을 입양하려고 하시는 분들께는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